할지를 잘 생각해보고 나서 그 면에 하는 거야. 다 빨간색으로 하는 건 아니고.
자, 한주 여기 봐보세요. 한주 지금 대강절 첫 번째 주 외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주 이게
동방박사들이에요?
자, 그런가요? 한주 무슨 그림인 것 같으세요? 한주?
동방박사들이에요.
자, 지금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기간, 그 한 달을 무슨 절이라고 했더라?
성탄.
성탄절 기다리는 그 절을 대강절?
크리스마스 대강.
대강절이죠, 한주야? 오늘 첫 번째 예배 드렸나요?
네.
동방 박사들이 어떤 별을 보고서 따라갔죠?
큰 별.